국내산 자색양파 적양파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자색양파 적양파 판매합니다. 자색양파는 일반 양파와 다르게 색깔이 보랏빛이 나는 양파를 말합니다. 자색양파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해 자색을 띠는 것이며 일반 양파보다 달고 냄새가 자극적이지 않아서 생으로 먹기에 좋습니다. 자색양파는 혈액순환 증진, 노화방지, 심장병 예방, 염증 완화, 변비 개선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 사이즈 비교입니다. 판매가격 적양파 상중혼합 5kg 19,900원, 적양파 상중혼합 10kg 28,900원, 적양파 소 5kg 17,900원, 적양파 소 10kg 26,900원. 국내산 자색양파 적양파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